중국의 전설적인 명의로 불리는 편작이란 인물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편작이 채나라의 환공을 진찰한 뒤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폐하, 지금 피부에 병이 생겼사옵니다. 편작의 말에 환공이 대수롭지 않은 듯 말했습니다. 에이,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웬 호들갑이냐? 송구하옵니다, 폐하. 그러나 속히 치료하지 않으면 병이 깊어질까 두렵사옵니다. 편작이 진료를 마치고 물러나자 환공이 중얼거렸습니다. 병도 아닌 것을 가지고 의사랍시고 공을 세우려 하는구나. 그로부터 열흘이 지난 후 편작이 다시 환공을 진료한 뒤 말했습니다. 폐하, 병이 이제 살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당장 치료하셔야만 하옵니다. 그러나 환공은 여전히 편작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열흘이 지난 후 환공을 진료한 편작이 말했습니다. 폐하, 이제 병이 위와 장까지 퍼졌습니다. 어서 치료를 시작하셔야만 합니다. 그러자 환공이 버럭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이놈, 아픈 곳이 전혀 없거늘 대체 무슨 병이 있단 게냐? 폐하, 증상이 없는 병일수록 초기에 다스려야만 하옵니다. 내 몸은 내가 잘 알고 있다. 썩 물러가라! 편작은 병이 더욱 위중해질 것이라 거듭 설득했지만 환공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그렇게 또 열흘이 흘렀습니다. 다시 환공을 만난 편작은 이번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서둘러 도망치듯 궁궐을 빠져나왔습니다. 이를 이상히 여긴 환공이 사람을 시켜 그 이유를 알아오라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편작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병이 피부에 있을 때는 찜으로 치료할 수 있었고 살 속에 있을 때는 침으로 다스릴 수 있었소. 심지어 병이 위와 장까지 전이되더라도 약만 잘 쓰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었단 말이요. 허나 지금은 시기를 놓쳐 더 이상 치료할 방도가 없소. 과연 며칠 후 환공은 병이 악화돼 편작을 찾았으나 그는 이미 다른 나라로 도망간 후였습니다. 어차피 자기 힘으로 고치지 못할 병이므로 공연히 치료를 한답시고 나섰다가 환공의 노여움을 사게 되면 자기 목숨마저 위태로워질 거라 생각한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하는 때가 찾아옵니다. 환공은 때를 놓쳐 죽음에 이르렀지만 편작은 때를 잘 잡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 인생살이가 어려운 이유는 편작과 환공의 사례처럼 적절한 시기를 제대로 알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때그때 맞닥뜨리는 상황에 따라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내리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뜻입니다.
세상사 모든 일은 때에 따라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이 여겨지는 일도 시운이 맞으면 기적적으로 이루어지며 때로는 거의 완성에 다다른 일도 때를 놓쳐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사마천은 말합니다. 공을 이루기는 어렵지만 잃기는 쉽고 때를 얻기는 어렵지만 놓치기는 쉽다. 쉽게 말해 때는 다시 오지 않으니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북올림이었습니다.